우리 찬송가 95장 부르시면서 우리 5월 16일 월요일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생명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하루를 살아간다는 것보다 오히려 버틴다는 것이 어울리는 말인 요즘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버텼습니다. 코로나에서 버텼고 세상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 버텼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모든 삶이 어려움이고 환난 같습니다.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한 발짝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빛 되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말씀의 빛으로 우리 이 저녁 저희를 비춰주시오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두웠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모든 삶이 환하게 밝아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요즘처럼 참 힘든 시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건들이 참 많은 것 같고요. 아직 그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작년 유엔이 국가별로 행복도 조사를 했었는데요. 조사한 154개 나라 중에서 저희 나라는 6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재작년이 54위였으니까 7계단이나 더 떨어진 순위인데요. 그 이유를 살펴보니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보건의료 서비스 등에서는 세계적으로 앞서지만 사회적 갈등과 차별, 불신이 심하고 개인이 더 나은 삶을 선택할 기회와 사회적 지원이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우리나라는 아침 드라마에 나오는 부잣집의 한 가정처럼 좋은 집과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 불신하며 화목하지 못한 가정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설상가상으로 코로나까지 더 겹쳤으니 더욱더 어렵고 행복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이고 우리 국민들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요즘 여러분들의 삶은 만족하고 행복하신지요? 셰익스피어가 말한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셰익스피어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힘들 때 우는 자는 삼류고 참는 자는 일류고 웃는 자가 바로 일류다. 이 말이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여하튼 힘들 때일수록 그것을 즐기고 웃는 것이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내는 모습이라는 뜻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에 100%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웃고 기뻐하는 것이 참 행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분명 우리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궁극적인 참 기쁨과 참 행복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시작된 기쁨과 행복이 아닌 기쁨의 원천에서 시작된 기쁨과 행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에게서 기쁨과 행복을 찾지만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에게서 참 기쁨과 참 행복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쁨과 행복을 찾는 곳은 단 한 곳입니다. 그곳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진 참 기쁨과 행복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신 예수님의 기쁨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 어려울수록 힘내라, 이겨내라 그런 말씀을 하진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려움과 환난을 겪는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세 가지의 개념으로 주님의 기쁨을 또 주님의 그 사랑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입니다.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화목함으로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는 이상 결코 우리는 참 기쁨과 행복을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는 가운데서 오는 기쁨과 행복은 세상의 쾌락이며 향락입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의 영과 육을 행복하게 할 수 없습니다. 어찌 보면 마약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순간 기쁘고 행복할지 몰라도 그것은 우리의 영과 육을 결국 피폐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뻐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모든 죄의 신분에서 벗어나 의인이 된 우리는 하나님으로서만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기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것을 바라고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바라보고 하나님 한 분으로 즐거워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낯설고 어색하고 멀어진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친밀하고 화목하게 되었으며 아버지와 아들로서 아주 가깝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으로서만 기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소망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가 예수님으로 화목하게 되었지만 우리는 항상 우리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문제들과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려움과 환난은 결코 우리의 기쁨과 화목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비록 기쁨과 화목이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힘든 순간이 지속되겠지만 아주 분명한 사실은 그것들이 결코 우리의 영원한 기쁨과 화목에 대한 소망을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망의 주인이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다라는 식의 즐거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이유는 그 환난이 인내가 되고 연단이 되어 예수님을 소망하게끔 만들기 때문입니다. 성장 촉진제를 맞은 것처럼 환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성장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망 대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해야 합니다. 이 환난과 어려움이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소망하게 한다고 생각하며 우리는 끝까지 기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소망함으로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과 화목하며 기쁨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환난 가운데서 예수님을 소망한다면 우리와 하나님과의 화목은 더욱더 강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넘쳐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신 하나님, 우리를 완성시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그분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강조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이유는 사랑이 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의롭게 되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또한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예수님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은혜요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만으로 끝내시지 않습니다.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환난을 겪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화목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즐거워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한 번으로 끝났지만 그의 사랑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화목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또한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과 화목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목함을 누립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고 소망합시다. 세상의 유혹과 쾌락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6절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가 되었을 때 하나님과의 화목과 기쁨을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끝까지 기억하고 그분의 사랑이 환난 가운데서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국의 유명 목사이신 팀 켈러 목사님께서 이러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감사하는 태도는 자기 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가 아니라 지금껏 당신을 변화시켜준 사람에 대해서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환난 중에 기뻐합니다. 그런데 이 기쁨은 모든 환난을 이겨낸 나 자신에 대한 기쁨이 아니라 독생자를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확증해 주신 하나님으로서 기뻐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지 않겠습니까? 설교 초입에 했던 말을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가 아니라 힘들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뻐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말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나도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요즘 우린 하나님으로만 기뻐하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충분히 기뻐해야 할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내 앞날과 미래는 어둡게만 보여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해야 합니다. 세계 61위의 행복한 나라라는 장소에서 유례없는 전염병의 불안한 시기에서 산다는 것보다 버틴다는 인생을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저녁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예수님을 향한 소망으로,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완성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비록 내 입에 먹을 것 없고 내 손에 가진 것 없고 내 옆에 사람이 없어도 예부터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저녁 기쁨과 행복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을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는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 주시고 소망 되시며 사랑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재 건강으로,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여러 가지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신광의 가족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의 삶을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세 가지 기도점을 가지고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